역시나 날떡이 있습니다. 응, 갈게. 친구 아버지, 어머니 사시고 계시는 집 근처에, 여긴 다대포인데 집 앞에 이런 생태계를 체험할 수 있는 공원이네요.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마 서울에 있었으면 지우 지금쯤 아마 집에서 유튜브 보거나 <laughs> 뭐 집 앞에 놀이터 정도 갔을 텐데, 여기 이렇게 자연이 있는 곳에서 저희 이렇게 지금은 모래 놀이 장난감 잔뜩 챙겨가지고 놀다 갈 겁니다. 우와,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없지? 사람도 없고, 와, 너무 좋아요. 햇볕도 없고, 여기는 지금 뭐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애기들 딱 정말 모래놀이 하기 좋은 오늘 최적의 놀이터를 찾은 것 같습니다. 이야, 좋네요. 이런 곳이 있었다니. 제주도 일주일 살기 확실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지우가 이제는 겁을 내기보다는 그래도 조심성 있지만 그래도 발도 하고. 어이! 물 떠봐봐. 물 뜰 수 있나? 개미 없는데? 그거 개미 아니야. 이 집이 찐이네.
아니, 누구? 입고 났어요, 고기. 누구게?
아, 고기 아예 안 들었어.
그러니까. 누구게? 고기를. 누구게? 이모부, 아.
엄마야. 뭐가?
엄청 조심해. 그래, 이게 하이라이트.
이게 갯장어 같지.
나는 잘
아, 아버지가 카메라 앵글을 아시네.
와, 내 약 보낸다. 한 번도 샀노.
그게 맞다 그래. 왜냐면 고기 이자 먹거든.
아, 이거를 칼집을 억수로 많이 내놓네. 뼈째로 먹어서 그런가?
그래서 손님 못 많다.
요리가
아, 손이 많이 가서.
아, 손이 많다. 어제 내가 예약을 잘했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어쨌든 나는. <laughs>
자, 이거는 너무.
오.
자, 그거 야채 덩어리 떼봐라, 일로.
네, 아버지. 여기에.
이거 이제 찍어 먹는 거야, 이렇게.
아. 아.
자.
사랑이 넘친다, 지금.
원경아, 내가 니 한 잔 줄게.
예? 진짜 언니. 잠시만.
유튜브
자, 1대1대1.
네, 그래.
당연하지. 초상권 보호해드릴게요. 맥주, 사이다.
유명한 다대포 아줌마 이래갖고 나온다.
다대포 라이센스.
네. 이거 올린 순간 내 털릴 것 같은데.
<laughs> 음성 변조는 안 됩니다.
야, 무릎 젖은 거 다 나온다, 이게.
그래. 어휴.
아, 진짜 날 거예요.
아버지 한 번만 입수. 입수 한 번만 담가주이소.
잠깐만.
아.
됐나?
예.
죽 6개 하고 밥은 2개.
이건 진짜 보양식이다,
탕은 지금 하나만 드리면 되겠네요.
밥은 하나만.
보양식.
예, 예. 밥은
이 전복도 바로 꺼낼까요?
안에 지금 아버지 이게 녹용, 이거 녹용이죠?
녹강.
녹용 녹지.
이건 녹용이고,
녹강.
예, 사장님.
이건 녹용.
녹용.
응?
나는 밥 죽도 안 먹고.
그 다음에 이건 전부.
전복.
전복.
6개, 죽만 6개.
좋았어. 아.
나는 밥 주라.
와, 탱글탱글하다. 엄청 실하다. 문어만 하다, 진짜, 이게 낙지가.
오늘
아, 진짜요, 언니? 오늘 복날이, 중복이라고?
야, 그리고, 승현아.
날떡 있다. 부산 오면 먹어야 되는 부산아구찜. 콩나물 많이. 아, 이거 방아이파리 냄새제. 제대로, 제대로, thank you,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짠 한번 합시다. 이게 애가 많이 들어가서.
내장이 많이 들어갔어.
야, 부산 여행 어땠어요?
승무원의 업무를 방해하는 행위는 항공보안법에 따라 금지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엄마랑 올 거나요?
애플 맥북 프로 15인치 노트북은 비행 안전을 위해 기내에서 사용이나 충전이 불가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지도 보고 싶어, 언니도 보고 싶어. 응. 지아 엄마랑 다음에 또 같이 여행할 수 있을까?
계속해서 잠시 승무원을 주목해 주십시오.
엄마랑 둘이서 또 여행할 수 있을까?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We'd like to welcome you on board Korean Air. This is flight 1126.
아, 그래. 아, 지금 책 보고 있어?
Cabin crew who act as safety officers throughout the flight. Additionally, it is prohibited to turn on or charge your 50-inch Apple MacBook Pro laptop during the flight. Also,